안녕하세요. 오늘은 그 친구가 안 넘길 바라며 <laughs> 실시간을 켜요. 군뱅이님 안녕하세요. 군뱅이님 대장님 알죠? 걔 제 친구인데 아 진짜 어이없어요. 아, 네, 뭐지? 이게 아닌데 원래는 응, 어쩔. 이거지 않나? 에라 모르겠다. 드디어 왔네. 뭐하냐고? 나 너 뒷담까지 왜 저격하게? <laughs> 어, 그게 내가 널 뒷담 깠잖아. 저격 안 해? 아니면 반박은? 엥, 이것도. 그래 해라. 구독자도 적은 주제. <laughs> 그래 그래. 아, 진짜 재미없어. 대장 너 저격 이 정도면 됐겠지? <laughs> 이게 아닌데. 아씨 몰라. 실시간 깨.